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드린 거는 오늘은 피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피트. 뭐 들어보신 분도 있고 안 들어보신 분도 있을 텐데, 사실 이 스카치 싱글 몰트 위스키를 처음 접하게 되면 어, 어떻게 보면은 가장 어, 생소한 단어라고 할까요? 이제 처음 더 접하게 되는 단어, 반드시 듣게 되는 단어가 바로 이 피트라는 겁니다. 피트. 뭐 이 위스키 피트한데 어, 이거 피트 위스키야? 어, 이거 좀 피트 향이 나는데 등등 이런 식으로 피트를 많이 사용을 하죠. 그렇다면 요 피트가 과연 피트가 무엇일까 한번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먼저 우선 피트의 원래 의미, 원래 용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피트는 일단 연료입니다. 연료. 네, 연료인데 뭐 보면서 말씀드릴까요? 제가 여기 피트를 그래서 준비를 했는데, 자, 피트는 자, 요렇게 보이시나요? 네. 무슨 돌덩이 같기도 하고 흙덩어리 같기도 하죠. 지금 이게 딱딱하게 건조된 상태인데, 이 피트는 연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 이렇게 올려놓을게요. 잘 보이게 올려놓고, 네. 피트는 이제 연료인데 뭐 쉽게 비슷한 친구를 말씀드리면 석탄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피트도 마찬가지로 식물성 연료입니다. 석탄처럼 식물이 오래돼서 퇴적되어서 이제 식물 에너지를 갖고 이제 에너지원이 되는 이제 연료인데, 석탄이랑 다른 게 뭐냐? 피트는 이제 어 습한 지역, 뭐 늪지대다, 늪지대라든가 이런 습한 지역, 젖어 있는 지역에서 퇴적된 식물, 식물이 퇴적된 애들이에요. 그래서 뭐 어, 젖은 지역에서 좀 많이 생, 많이 생활하는 뭐 이끼라든가 뭐 혹은 뭐 젖은 데에서 자라나는 식물들, 그런 식물들이 퇴적이 돼서 몇천 년 동안 이제 퇴적이 되어서 만들어진 게 이제 피트입니다. 그래서 피트는 좀 젖어 있어요. 젖어 있는데 이 젖어 있는 피트를 채취를, 채집을 해서 말리면 이렇게 딱딱한 돌덩이처럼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를 불을 붙여서 사용하는 게 바로 이제 피트, 피트 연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피트는 스코틀랜드 전역에 정말 많이 있어요. 피트는 정말 스코틀랜드 다니다가, 길을 다니다가도 좀 도시가 아니라 외곽으로 나가면은 길을 다니다가도 피트를 뭐 많이 볼 수 있을 정도로 피트는 정말 스코틀랜드에서 흔한 연료고, 스코틀랜드가 사실 섬이잖아요. 영국이 이제 섬이고 또 영국의 북부 쪽에 있기 때문에 음, 옛날부터 어떤 그런 석탄이나 이런 연료 사용이 수급이 사실 원활하지가 않았습니다. 거기다가 스코틀랜드 쪽에는 나무도 별로 없어서 어, 이런 연료를 쓰기가 많이 어려웠는데, 그때 피트를, 스코틀랜드는 어떻게 보면 이제 국민 연료죠. 국민들이 각종 산업 시설에는 물론이고 어, 가정에서도 피트를 때워서 집안에 난방을 한다거나 연료로 사용할 정도로 피트는 굉장히 스코틀랜드의 어, 핵심적이고 꼭 필요한, 그리고 한, 가까이 있는 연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좀 사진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음, 저 얘가 제가 스코틀랜드에 가서 어, 이제 찍은 사진인데, 뭐 제가 연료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은 당연히 스카, 스코틀랜드 위스키 산업에서도 어, 연료를 당연히 썼겠죠. 연료가 필요한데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바로 이 피트, 당연히 피트를 사용을 했습니다. 어, 증류소에서 이 연료가 필요한 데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물을 끓여서 어, 뜨거운 물이 필요하니까 물을 끓일 때 연료가 필요할 거고, 증류, 어, 이제 이 워시를, 맥주 같은 거를 끓여서 증발을 시켜서 이제 알코올을 모으는 증류, 증류에 또 연료가 필요하죠. 근데 이 두 가지는 이 두 부분에서도 피트를 사용해요. 옛날에는 사용할 수 있었는데 이 두 가지 공정에서는 뭐 맛에 영향이 없습니다. 단순히 연료로만 피트를 사용하게 되는 건데, 어떤 부분이 어, 피트로 인해서 이제 위스키가 어, 맛이 좀 변하게 되는데 그 부분을 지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사진이 어, 이거 floor malting이에요. Malting. 어, 제가 피트, 그러니까 증류소에서 연료가 필요한 곳이 세 군데라고 말씀드렸죠. 이 세 군데 중에 malting에 피트가 사용이 됨으로써 음, 피트에서 나오는 이 매캐한 연기와 어, 페놀 성분의 이 맛이 어, 배면서 이제 피트한 위스키가 탄생을 한 건데, 어, 좀 어렵죠. 그래서 사진을 좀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넓은 곳에 젖은 보리를 물에 담궈서 어, 꺼낸 다음에 바닥에 이렇게 말립니다. 말리면 보리가 발아하면서 성장을 하죠. 싹을 틔우는데, 이 싹이 어느 정도 튀면은 완전 이제 풀떼기로 되지 않게 멈춰줘야 되는데, 그 멈출 때 열을 가합니다. 열을 가해서 건조를 시키는데, 이 건조를 시킬 때 피트를 사용합니다. 네, 이렇게 어, 보이시죠? 이게 뜨거운 열이 올라가요. 여기 라프로익 증류소입니다. 라프로익 증류소인데 이 안에는 이렇게 네, 피트가 이렇게 피트를 넣죠. 피트를 넣고 떼면 네, 이렇게 연기가 발생하고 요 안에 이제 이렇게 뜨거운 연기가 올라와서 보리를 건조시킵니다. 근데 이 보리를 건조를 시키는 과정에서 이 연기가 피트에 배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요, 어, 몰트가 peaty한 맛이 나게 되죠. 예. 그래서 스코틀랜드에 이렇게 피트가 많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또 여러 가지 피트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라프로익, 라프로익 증류소의 어, 피트 밭입니다. 라프로익은 floor malting을 하기 때문에 이곳에서 피트를 채취를 하는데 이렇게 정말 뭐 땅을 많이 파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밑에 쪽에 피트가 있고 어, 심심해서 여기서 하룻밤도 잤죠. 피트 위에서. 피트 위에서 아주 푹신푹신 하더라고요. 피트가 위에는 좀 건조가 돼서. 어, 그래서 이렇게 아까 피트는 제가 젖은 뭐 늪지대나 습지 지역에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심심치 않게 어, 젖어 있고 물이 고인 거를 볼 수 있고요. 여기는 스코틀랜드 루이스 섬입니다. 루이스 섬은 정말 피트가 많아요. 제가 가는 길마다 이렇게 피트를 채취해서 건조시켜 놓은 장면을 정말 많이 봤어요. 이렇게 젖어 있죠, 피트가. 그래서 이렇게 땅을 한층 한층 까 내려가면서 피트를 채취를 해서 이렇게 쌓아서 건조를 시킵니다. 그래서 건조를 시켜서 불을 붙이면 얘가 불이 붙죠. 뭐 화력이 석탄처럼 세진 않는데 불 붙을 정도로 연료를 쓸 정도는 됩니다. 네, 이렇게 건조를 시키는, 스코틀랜드 다니다 보면 이렇게 건조시키는 장, 피트를 건조시키고 있는 걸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뭐 이렇게 대규모로 뭐 피트를 이렇게 하는 현장도 볼 수 있고요. 네. 자, 그러면은 요 피트 한번 어, 불을 좀 먼저 좀 설명이 제가 예상한 거랑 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긴 한데 요거 한번 불을 붙여 볼게요. 자, 보, 보이시나요? 이렇게 연기가 나죠? 이 피트가 요 상태에서는 냄새가 별로 없습니다. 그냥 흙이나 뭐 다른 그런 기본적으로 상상되는 향이 나는데 이렇게 불을 붙이면 아주 연기가 이렇게 많이 발생하면서 매캐한 뭔가 화학적인 아주 오묘한 향이 납니다. 음, 뭔가 확실히 연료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그런 어, 좀 이질적인 화학적인 성분이 들어있을 것 같은 어, 향이 나는데, 요 향이 이제 몰트에 배게 되죠. 요 몰트입니다. 요건 이미 건조가 끝난 어, 몰트긴 한데, 요 화면을 좀 옮기고, 네, 요거 건조가 끝난 몰트인데, 이 어떤 식으로 이 건조를 하냐면은 이 밑에 아궁이 같은 거에다가 이제 피트를 떼요. 피트를 떼고, 이건 그냥 제가 간이로 이 위에, 이 아궁이 위에 이렇게 몰트, 몰트입니다. 이 몰트를 이렇게 올려놓죠. 뭐 간단하게 제가 약식으로 보여드리는 건데, 요 연기에 이렇게 몰트를 이렇게 쎄, 씨, 연기를 쐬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연기를 장시간, 뭐 많이 쐬면은 보통 뭐 삼, 사십 시간씩 건조할 때 이렇게 쐬주면은 요 몰트에 어 벌써 어 열기와 이 냄새가 나죠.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보리를 건조를 시키면서 어, 요 피트의 향이 배게 되는 거죠. 사실 처음에 스코틀랜드에서는 음, 뭐 의도적으로 피트를 배게 하려는 게 아니었어요. 스코틀랜드에서 가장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연료가 피트였기 때문에 피트를 사용했고, 뭐 우연히 혹은 뭐 어쩔 수 없이 요 피트의 향이 보리에 배게 됐습니다. 그래서 과거 스코틀랜드에서는 어, 모든 위스키가 peaty했다고 보시면 돼요. 음. 뭐 석탄이 이렇게 수급이 원활하지 않던 시절, 철도가 놓이지 않았고, 어, 섬 지역이나 이런 거친 좀 하일랜드 산골에 있는 그런 증류소들에는 어, 피트밖에 쓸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피트를 사용했기 때문에 과거 어, 요, 요즘 스카치 위스키는 뭐 대표적으로 아일, 아일라 섬이나 뭐 일부 어떤 섬들 혹은 하일랜드의 일부 증류소들의 피트한 위스키로 유명한데, 사실 옛날에는 스페이사이드 지역, 지금은 뭐 피트를 거의 사용하지 않는 걸로 굉장히 좀 부드럽고 달콤한 스타일로 알려진 스페이사이드조차도 옛날에는 피트를 사용을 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어떻게 요런 어떤 지역은 피트를 쓰고 어떤 지역은 피트를 안 쓰냐, 요게 참 재밌는데, 어, 요 이런 변화는 철도가 언, 어, 어디가 먼저 깔리고 음, 석탄에 대한 접근성이 얼마나 빨리 어, 받아들여졌느냐에 따라서 이제 위스키의 이 피트 사용 유무에 따른 맛의 특징이 어, 발생하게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로우랜드 지역이죠. 스코틀랜드의 수도였던 에딘버러와 그쪽 글라스고 쪽, 어, 잉글랜드 쪽과 가까웠던, 어떻게 보면 스코틀랜드의 모든 뭐 중심지라고 볼 수 있죠. 이런 산업단지나 경제 중심지였던 이런 지역은 가장 먼저 당연히 석탄의 문명, 석탄의 혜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로우랜드 지역은 당연히 피트를 잘 사용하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일랜드 쪽으로 가장 먼저 철도가 깔린 게 이제 바로 스페이사이드 쪽입니다. 스페이사이드 쪽으로 철도가 놓이면서 스페이사이드는 아주 빠르게 석탄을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스코틀랜드는 이제 편리하게 더 이상 피트를 채취해서 사용하지 않고 석탄을 이용해서 위스키를 어, 만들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 석탄에 대한 접근성이 좋았던 스페이사이드 지역은 피트를 점점 사용하지 않게 됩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스페이사이드도 어느 순간은 거의 피트를 사용하지 않는 게 전통이 되어버렸고, 피트는 어, 이제 스페이사이드를 상징하는 어, 맛이 아니게 되었죠. 근데 반면에 하일랜드 지역은 워낙 지금도 그렇지만 지금도 철도가 안 놓인 데가 많아요. 하일랜드 지역은. 그 정도로 음, 뭐 석탄을 실어오는 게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전히 뭐 피트를 사용하는 곳도 많았고요. 게다가 하일랜드보다 더 이 뭐 교통이 불편했던 섬 지역들, 대표적으로 아마 아일라나 뭐 아일라 섬이나 뭐 그 근처에 있는 뭐 탈리스커나 스카이 섬이죠. 뭐 요런 지역, 그리고 북쪽의 오크니, 뭐 요런 섬들 지역에서는 뭐 하일랜드 내륙보다는 더 이 교통이 안 좋다 보니까 피트를 계속 사용했어요. 그리고 그쪽 지역이 워낙 또 습하고 뭐 피트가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피트를 계속 사용을 했고, 음, 그런 특징 때문에 강한 피트 어, 향이 배어있는 위스키를 만드는 게 특징이 되었죠. 예. 그래서 이, 이 피트가 어, 어떻게 보면 스코틀랜드의 뭐 자연적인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의도했던 의도하지 않았던 어, 이 어쩔 수 없이 환경에서 피트를 사용하게 됐고, 그 오묘한 맛이 하지만 위스키에 남게 되어서 지금의 스카치 위스키를 만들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이 스카치 위스키와 다른 위스키와 구별되는 게 뭐 몇 가지 특징이 있죠. 근데 저는 이 스카치 위스키와 다른 위스키를 구별하는 가장 큰 특징은 피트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이 과거 전통적으로 이렇게 환경에 의해서 피트를 사용함으로써 어떻게 보면 스코틀랜드만의 특징이 있는 이 peaty한 위스키가 탄생을 한 거고, 어, 다른 지역에서는 피트를 거의 사용을 하지 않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코틀랜드만의 맛 하면은 이 피트가 떠오를 정도로 피트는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뭐 어떤 이런 뭐 라프로익이나 이렇게 뭐 피트가 강한 위스키들은 떠오르지만은 뭐 대표적으로 피트한 거랑 좀 거리가 먼 위스키들을 좀 상, 상, 생각할 수 있어요. 뭐 요건 좀 아닐 수도 있는데, 요 다리니 같은 거, 요거 뭐 달달하고 마시기 좋은 위스키로 유명하죠. 하지만 요런 다리니에도 심지어 피트가 들어갑니다. 음.
그래서 전혀 뭐 피트랑 상관없는 위스키에도 소량의 뭐 오 퍼센트나 요 정도의 피트 몰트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피트 원액이 블렌딩이 되어서 어, 이 위스키에 이 미묘하, 미묘하지만은 요 피트 위스키를 많이 넣는 경우가 있어요. 피트 이 몰트의 이 피트의 느낌이 밴 몰트로 이용한 위스키, 피트 위스키는 이 위스키의 블렌딩이 되면 굉장히 풍, 더 뭐랄까 향이 풍부해지고 좀, 어, 꽉 차 있고, 어, 게다가 단조로운 위스키가 좀 복잡한 여러 가지 이런 스모키한 느낌이나 피트한 느낌이 미묘하게 배어나, 배어나오면서 위스키의 완성도를 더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뭐 많은 유명한 blended 위스키에도 피트를 사용한 몰트가 많이 블렌딩이 되고요. 음. 그래서 알게 모르게 이 여러분들이 마시는 스카치 위스키는 피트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다는 사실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지금은 그래요. 뭐 어디든 석탄이나 뭐 석탄도 안 쓰죠, 요새는. 요새는 석탄이 아니라 뭐 전기나 가스로 대부분 증류소가 돌아갑니다. 음. 그래서 더 이상 뭐 굳이 피트를 사용할 이유가 없어요. 오히려 피트 사용하는 건 너무 손이 많이 가고 오히려 더 비용이 많이 드는 작업이에요. 어, 심지어 여기 제가 살고 있는 이곳에서도 peaty한 몰트를 구하려면 뭐 인터넷으로 주문만 하면은 직구를 통하든 뭐 배송을 통하든 회사를 통해서 peaty한 몰트를 구할 수 있어요. 전 세계 어디서도 이제 peaty한 몰트를 구할 수 있는 시대가 된 거죠. 네. 어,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스코틀랜드에서 시작된 peaty한 위스키는 전 세계 어디에서도 이제 사용이 되고 있고, 뭐 스코틀랜드뿐만 아니라 지금은 뭐 일본이라든가 뭐 아일랜드에서도 peaty한 걸 많이 쓰고, 심지어 미국에서도 peaty한 위스키를 만들고 있죠. 네, 이 정도로 지금 이 전 세계가 어, 피트를 사용한 위스키에 뭐 많이 빠져 있는 추세고, 뭐 peat한 위스키 사용은 점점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부 과거에는 그런 하일랜드 지역이나 뭐 아일라 섬 요쪽으로 대표되는 피, 요쪽에서만 만들던 피트 위스키를 이제 스코틀랜드 이제 스카치 위스키에서 스페이사이드뿐만 아니라 다양한 증류소에서 음, peaty한 위스키를 만들어내고 있죠. 그만큼 peaty한 위스키에 대한 선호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어, 뭐 말 나온 김에 뭐 한 잔 peaty한 위스키 한 잔 하면서 좀 얘기를 해볼까요? 네, 뭐 가장 대표적인 요 라프로익 그냥 십 년 한 잔 따라 볼게요.
뭐 peaty한 정도는 이제 얼마나 이 peaty의 연기, 요 연기에 얼마나 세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돼요. 이 연기에 많이 노출시키면 당연히 이 피트가 많이 배어나겠죠. 그래서 이 peaty한 정도에 따라서 뭐 몰트에 함유되고 있는 이제 피피엠으로 뭐 수치화를 시키죠. 그래서 뭐 라프로익이나 뭐 아드벡, 뭐 대표적으로 이런 라가블린, 뭐 이런 위스키가 peaty한 위스키로 유명하죠. 뭐 그리고 극단적으로 뭐 다른 데서 많이 쐬봤자 뭐 한 삼십 시간 정도 피트에 노출시킨다면 이 옥토모어라는 위스키는 극단적으로 peaty한 수치를 높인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한 백오십 시간 이렇게 피트에 노출시켜서 어, 이 몰트에, 몰트에 어마어마하게 peaty한 요 성분을, 페놀 성분을 많이 넣어서 만든 위스키입니다. 그래서 뭐 ultra heavy peat 위스키라고 하죠. 그래서 뭐 peaty한 정도로 기네스북에 올랐다라고 광고할 정도로 그래서 비싸기도 한 요런 위스키, 요런 위스키들이 피, 주요 피트의 맛의 특징을 갖고 있는 위스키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그 중에서 좀 대표적인 요 라프로익 한 잔 한번 맛을 보면서, 음. 이 향에서부터 peaty한 위스키들은 이게 확 다릅니다. 이 아까 이 연기에서도 느껴졌던 것처럼 굉장히 스모키한, 어, 뭐 아궁이에 코를 대고 있, 있는 느낌, 그 매캐한 연기가 올라오는 느낌이 이 위스키에도 그대로 배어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모키함과 더불어 어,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보통 뭐 요오드 뭐 이런 성분이라고 하는데, 음, 뭐 쉽게 우리 막 병원에서 느껴지는 그런 약 같은 느낌, 음, 막 약에서 느껴지는 그런 병원에 갔을 때 뭔가 그 소독약 같은 느낌, 뭐 그런 느낌이 굉장히 향이 많죠. 그래서 사실 이 peaty한 위스키는 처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못 드시는 경우도 꽤 많아요. 어, 그래서 이런 peaty한 위스키를 뭐 어떤 증류소에서는 love or hate라고 하죠. 그래서 뭐 사랑에 빠지거나 혐오하거나 뭐 이렇게 극단적으로 나누는다고, 요건 뭐 옛날에 그렇게 광고를 했는데 요새는 어 제가 이 손님들에게 peaty한 위스키도 많이 권하고 뭐 초보자들한테도 피트를 많이 어 추천을 하는 편인데, 근데 의외로 peaty한 위스키의 맛에 굉장히 매력을 느끼고 빠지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맛에서도 그런 스모키한 느낌과 음, 뭔가 화학적인 느낌, 굉장히 이질적인 맛이 나요. 음. 근데 그 부분에 사람들이 매료가 되죠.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것 중에 이렇게 뭔가 연료 같고 화학적이고 어, 인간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거, 인간이 절대 먹어서는 안 되는 맛이죠. 사실 사람은 본능적으로 단 거, 뭐 짠 거, 뭐 신 거, 뭐 이런 거에 대한 어떤 반응이 있죠. 단 거는 에너지를 인간이 보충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단 거를 막 좋아하는 거고, 신 거는 사실 좀 상했다는 거죠. 상했다는 느낌의 인간의 반응이고, 쓴 거, 쓴 거는 뭐 독이 있거나 그런 경우에 인간의 반응이죠. 그런, 그런, 뭐 지금은 인간이 뭐 그런 옛날 원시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맛이 뭐 이젠 즐기면서 먹는 시대지만, 그래도 이런 화학적인 느낌, 쓴 느낌, 그건 굉장히 오묘한 뭐 사람이 먹어서는 안 된다라는 신호를 몸이 보내고 있는 맛, 그 맛이 바로 피트예요. 근데 먹어도 안전해. 거기서 오는 쾌감이랄 거예요. 저는 피트를 그렇게 정의해요. 인간이 먹어서는 안 되는 맛에 맛을 즐길 수 있는 게 가장 최적화된 게 바로 이 피트다. 피트한 맛의 위스키다. 음. 아, 맛있습니다. 라프로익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위스키 중에 하나인데, 뭐 나중에 영상 하나 더 팔 것 같긴 한데, 저는 라프로익 때문에 사실 위스키에 빠졌어요. 음, 요 피트의 오묘한 맛에 매력을 느끼고 어, 이 위스키 쪽에 입문을 했죠. 한 그게 십이, 삼 년 전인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저는 이 라프로익 굉장히 좋아하는 위스키고, 이 peaty한 위스키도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위스키입니다. 자, 그러면은 뭐 앞에 피트가 있는 김에 피트를 태우면서 요 향과 함께 위스키를 마시겠습니다. 음. 아, 음, 좋네요. 아, 맛있습니다. 정말 이 위스키와 함께 코로는 피트를, 피트를 마시고, 아, 피트한 위스키 정말 맛있습니다. 음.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 중에 피트한 위스키를 한 번도 드셔보시지 않은 분들도 아마 계실 것 같아요. 음. 보통 위스키 초보인데 뭐 어떤 위스키 먹으면 좋냐 이런 질문도 많이 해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사실 어 뭐 일반적으로 기본적으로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뭐 싱글 몰트, 뭐 발베니라든가 맥켈란이라든가 글렌피딕, 뭐 글렌리베, 글렌모렌지 이런 걸 많이 추천하시죠. 먹기도 좋고 달콤하고 부드럽고 이런 스페이사이드 스타일의 위스키들을 좀 많이 추천을 드리는데, 저는 라프로익이나 이런 탈리스커 같이 peaty한 위스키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음. 사실 앞서 말씀드린 이런 부드러운 위스키들은 진입장벽은 낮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동안 먹어왔던 위스키랑은 사실 큰 구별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차이점이 없는 맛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도 처음에 그런 위스키를 접했을 때는 위스키에 대한 매력을 많이 느끼지 못했어요. 그냥 뭐, 뭐 다른 거 잘 모르겠는데 그냥 먹던 위스키, 뭐 이 위스키가 이런 맛이지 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요런 탈, 요런 라프로익 같은 요런 peaty한 위스키를 만나면서부터 저는 위스키에 대한 세계가 다시 보였습니다. 예.
그래서 위스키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 그리고 peat한 위스키 안 드셔보신 분들 있으시면 저는 이 라프로익 같은 peat한 위스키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요, 요 위스키가 처음에는 조금 거부 반응이 느끼실 수도 있어요. 저처럼 한 번에 빠지, 매력에 느끼고 빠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처음부터는 좀 이 말씀드렸죠? 인간의 본성에서 거부하는 이 화학적인 맛, 이 맛에 좀 거부를 느끼실 수도 있는데, 근데 먹다 보면 이 인간만이 느낄 수 있는 어떤 요 맛, 즐길 수 있는 요 맛에 반드시 좀 빠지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어, 요런 싱글 몰트 위스키 세계에 입문할 때 요런 peaty한 위스키도 저는 뭐 많이 추천드리는 바고요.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피트라는 말 혹은 피트라는 게 위스키에서 어떻게 사용되고 어떤 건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잘 시국이 뒤숭숭한데 음, 집에서 위스키 드시면서 좀 스트레스도 푸시길 바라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